안녕하세요, 웰슈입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해볼 거냐면요, jackhammer를 만들어서 이 친구의 성능을 제대로 뽑아내 볼 건데요. 딱 드릴같이 생긴 친구죠. 이거 그냥 드릴 같은데? 자, 먼저 jackhammer의 재료를 보시면 오래된 스프링, hot cylinder, green board, 철괴, 스톤 그라인더까지 이렇게 필요하고요. 이 친구를 쓰려면 CD를 13개나 기부를 해야 된답니다. 가격은 무려 10만원이고요. 자, 일단 재료를 좀 챙기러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학을 모아둔 창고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굉장히 이렇게 재료가 많이 모아뒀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착암기라고 불리는 jackhammer, 이거를 가지러 왔는데, 자, 완벽하죠? 자, 10만원이 필요하다고 하고 하루 정도는 필요합니다. 예, 만들어주세요. 하루 정도 걸리지만. 자, 그리고 나서 하루에 하나씩만 만들 수 있다. 아니, 여러 개씩 받아주시면 좋을 텐데 이거 좀 아쉽구만, 이 친구가 좀. 자, 일단은 그래도 우체통에 보면 이렇게 와 있을 겁니다. 자, 우체통에 보시면은, 자, 왔다. 발신. 원래 더 만들고 싶은데 여기는 11시부터 문을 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줘야 됩니다. 착암기라 불리는 드릴입니다. 이제 그러면 재료를 챙겨서 광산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광산 엘리베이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브리핑을 해보자면 드릴의 성능을 볼 겸 저희가 길을 만들기 위해서 돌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게 되었고요. 자, 준비물로 드릴 3개, 창 2개, 혹시 모를 곡괭이와 음식과 손전등, 그리고 헤드라이터, 그리고 광산 출입증을 챙겼는데요. 이러면 죽을 일 없이 완벽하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드릴의 성능을 보러 진짜 출발! 자, 들어오게 되면은 저를 반갑게 맞아주는 몬스터가 있네요. 자, 이 친구는 정말 쉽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박쥐도 없고 얘 혼자만 있으면은 무척이나 쉽기 때문이죠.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말 쉬운 몬스터이기 때문이죠. 자, 드릴로 이렇게 부셔버리면 됩니다. 굉장히 사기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드릴 권장공이 광고협회에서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사기라고요. 말도 안 되는 성능으로 돌을 아주 가루로 만들어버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예상치를 못했는데, 아니 이거 너무 성능이 좋아서 예상을 정말 못했어요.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는데 진짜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이게 내구도가 생각보다 많이 달지도 않기 때문에 계속 캐고 있는데도 이 정도밖에 달지 않았어요. 미쳤다리 미쳤어. 자, 이런 속도면은 돌을 100개든 200개든 정말 쉽게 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계속 파는 장면을 좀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그냥 밀어버렸더니 이 구역이 깨끗해졌어요. 와우, 도대체 얼마나 밀었길래 이렇게 깨끗해지는 거지? 와, 내가 봐도 이건 놀라운데 역시 드릴은 전설이야, 전설이야. 자, 그러면 저는 충분히 채굴을 한 뒤에 집으로 돌아가서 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캤을 것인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캤습니다. 정말 드릴이 있어서 너무나도 편하게 하죠. 자, 잠을 안 자면 지속적으로 체력이 닳기 때문에 그 전에 도착을 한 게 이 정도고요. 엄청나게 많이 캤으니까 뭐 정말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좋아라 좋아. 자, 일단 돌을 갈러 나왔습니다. 이걸로 엄청나게 도로를 만들 거이기 때문에 무려 돌을 가는 기계를 10대를 맞춰왔거든요. 이걸로 시멘트를 엄청나게 금방 만들 수 있으니 이걸로 만들고, 저번에 박물관 꾸며놓은 곳을 조금 바꾸고 길을 좀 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돌 울타리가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넝쿨 울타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지금은 딱딱한 느낌이니까 바꾸면 그래도 좀 부드럽지 않을까. 자, 그러면 바로 똥을 싸서 시원하게, 그렇지, 시원하게 바꿔줍니다. 자, 아주 시원하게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뭔가 더 느낌이 있긴 한데 여기가 사막이라 좀 썰렁한 것도 있죠. 인테리어 감각이 최악이긴 한데, 조금씩 바꿔가다 보면 뭐 그래도 언젠간 예쁘지 않을까. 그래요. 인테리어도 하다 보면 좀 느는 법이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도 시원하게 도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로는 이렇게 다 깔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도로 뭔가 어울리게 꾸미려면 좀 많이 빡세겠는데요. 그래도 인테리어 감각을 올리려면 꾸며야겠죠. 자, 도로 뭐 보셨지 않습니까? 역시 성능의 드릴. 드릴은 뭐다? 그냥 사기다. 지금 바로 드릴을 구매하세요.